샬롬. 주님의 평화가 우신 가족들에게 가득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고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커넥트, 연결되고 결합되어라는 주제로 사도행전 말씀을 주일마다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씩 말씀을 통해 사도행전을 하루 한 장씩 읽고 묵상하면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고 싶습니다. 요일별로 특별히 선발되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께서 하루 한 장 사도행전 말씀을 낭독해 주실 겁니다. 출근길에 혼자 들으시고 묵상하셔도 좋고요. 아이들과 함께 아침 시간에 하나씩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온 가족이 저녁에 함께 모여 사도행전 말씀을 듣고 나눔을 가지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사도행전 말씀 여행 카톡방에 오늘 하루 도전이 되었던 말씀이나 은혜가 되었던 구절들, 아니면 깨닫게 된 묵상의 내용이 있다면 올려주시면 더 큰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잠시 멈추어 신앙의 기초와 기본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힘쓰는 우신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김희성 권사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말씀을 읽어 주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이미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창자가 터져 배가 터져 창자가 모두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의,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교회가 시작되어 성장해가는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내용이 누가복음에만, 누가에게서만 나타난 독특한 표현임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 누가는 누가복음서에서도 성령을 매우 강조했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있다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 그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 마태복음은 음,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했는데 누가복음은 그 좋은 것을 성령이라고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누가복음 곳곳엔 성령을 강조하는 누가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이 사도행전 역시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매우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사도행전에서 주목해야 될 내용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도행전의 시작인 일 장 삼 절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한 이후 승천하시기 전까지 이 사십 일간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사도행전의 마지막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 바울 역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 높은뜻 우신교회의 비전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이 복음이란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회복할 것이라는 소망이 바로 복음, 기쁜 소식이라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지상 대위임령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명령이기에 우리는 이 명령을 목숨처럼 지키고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말씀을 하신 맥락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무조건적인 선교 명령으로서 받아들이기 전에 어떤 맥락에서 이 말씀을 하셨는가를 살펴야 하는데, 먼저 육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앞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며칠 지나지 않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아, 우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되면 아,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냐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여전히 제자들의 관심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도 그들은 다윗왕의 영광을 회복하고 이스라엘을 회복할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처럼 정치적 힘 있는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예수님은 로마 군인에 의해 너무나 허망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죠. 그리고 모두들 도망치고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사명을 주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이라는 능력, 어, 성령이라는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셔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성령은 이스라엘의 회복이 아닌 예루살렘과 유대와 땅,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이런 문맥을 통해 생각해 볼 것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사도들에게 선교적 사명을 주시는 말씀이라기보단 성령님께서 만들어 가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가르쳐 주신 문맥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성령을 주신다 하셨던 것처럼 그 성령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완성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신 가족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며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는 것입니까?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가 다시 부흥하고 잘 살게 되는 것입니까? 아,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 되고 내가 바라는 바를 성취하는 그 믿음을 넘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곳곳에 세워가길 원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 땅끝까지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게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이런 성령님을 통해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무엇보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우리 우신 가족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올 한 해를 살아가려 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깨닫고 싶습니다. 아직도 내 중심적 신앙, 나를 위한 하나님에 갇혀있는 우리들에게 성령님을 통해 나를 넘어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성취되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일상의 자리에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신앙의 기본을 견고하게 다지게 하시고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들고 담대하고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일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새롭게 한 해를 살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를 힘찬 찬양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이 찬양 들으시면서 우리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도록 도우시는 성령님, 우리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우리 마음 열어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 우리 마음 열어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